엄마 학교, 요즘에 엄마들, 아, 엄마 학교 언제 열리지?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고, 방송 많이들 들으시더라고요.
네. 그래요.
네.
자, 엄마가 아, 좀 더 좋은 엄마를, 음, 엄마가 되기 위해서 이 시간을 열심히 애청하시고 열심히 숙제하시고 아, 복습하시고 어, 그러니까요.
네. 네. 엄마 학교 꼭 졸업하셔야 돼요. 제가 보니까 이거 꼭 필요해요.
네.
네.
네, 요즘은 이제 비인가 학교들 때문에 좀 문제가 생겼었는데 여기는 극동방송에서 주관하는 인가학교입니다.
네. 네, 비대면 인가학교.
<laughs> 네.
네.
이상희 간사님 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간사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요게벳의 노래 찬양이 너무
반갑습니다. 아,
그쵸.
좋아요.
우리 엄마들
좋죠.
네, 예.
가슴을 울려요.
예, 모든 어머니들의 십팔 번 노래입니다.
그러니까.
그쵸.
네.
예, 저희가 뭐 그렇게 모세처럼 아이를 그렇게 떠내려 보내야 할 일은 없으나 세상에 아이를 보낼 때 그런 마음이 아닐까 싶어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예.
그쵸.
맞아요.
예. 예, 아이를 세상에 보낼 때 그런 마음인 것 같아요.
<laughs> 네. 맞습니다.
어.
예.
요게벳의 노래를 많이들 좋아하시죠.
네.
그러니까.
뜰 안에 주제 찬양을 해야겠어요.
아.
<laughs> 오늘 엄마 학교는 어떤 이야기를 좀?
예, 오늘 어떤 내용이냐면요. 자, 지난 시간에 제가 마지막 부분에 이 암묵적 규칙과 명시적 규칙이 있다.
네. 음.
이 얘기를 어떤 대목에서 말씀드렸냐면,
네.
네.
아이들을 어, 어떻게 키우고 싶으세요? 하고 물어보면 자존감이 높고 행복한 아이로 키우고 싶어요.
네. 아이로.
이런 대답을 많이 하시는데,
그렇죠.
진짜 많이 하죠.
그러면 자존감하고 행복하고 가장 갈-, 관련이 높은 변인이 자존감이고, 자존감이 높아지는 그 여러 가지 다섯 가지 조건에 관한 스탠리 쿠퍼 스미스의 연구가 있다고 했는데, 그 연구의 조건들을 말씀드리면서 세 번째 조건을 말씀드리면서 신중하게 그어진 한계 안에서 가지, 가족의 규칙을 두고 협상할 수 있을 때 아이들의 자존감이 높아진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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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그럼 가족 규칙이 뭔가?
그러니까요. 음.
그렇죠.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암묵적 규칙을 말씀드렸죠.
네, 네.
그죠? 근데 이 암묵적 규칙이 명시적 규칙보다도 가족에게 미치는 영향이 훨씬 크다.
음, 음.
이런 말씀을 드렸죠.
음.
예.
그러면서 지난번에 그 얘기 하셨잖아요. 명시적 규칙, 암묵적 규칙, 집에 혹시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네. 네. 예, 살펴봐라.
음, 이제.
살펴봐라.
이제 먼저는 자기가, 자기의 원가정, 자기가 자란 가정에서 어떤 명시적 규칙이 있었지, 우리 가정에서 어떤 암묵적 규칙이 있었지, 이런 거 한번 찾아보라고 말씀드릴, 혹시 뭐 기억나시는 거 있으세요?
네. 음. 음. 네, 네. 어. 저는 그냥 명시적 규칙은 저희는 밤에 아홉 시 넘어가면 밖에 못 나갔어요.
아홉 시 넘어가면?
어.
아홉 시 전에 무조건 들어와라.
몇 살 때까지?
저 커서까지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열 시. 그러니까 아들들은 뭐 별로 그렇게 신경 안 쓰셨던 것
예, 예, 예.
음.
같은데, 그러니까 저는 밤 늦게 어디 못 다니게 하셨던 것 같아요.
예, 저도 열 시까지 들어왔어야 됐던 것
어,
네네.
같아요. 열
아.
음, 음.
시까지 통금.
그래서 저도 저희 아이들한테 항상 열 시 이전에는 집에 들어와라.
예.
근데 애들이 반발이 보통 심한 게 아니에요.
근데 요즘 애들이 그걸 듣던가요?
안 들어요.
그렇죠.
<laughs>
열 시면은 이제 한참 일을 시작할 텐데.
어, 그래가지고 그 한두 번 허용하다 보니까 지금은 뭐 본인이 열두 시에 들어와도 당당해요. 어,
어.
그렇죠. 그 영업 제한도 열 시까지 한, 하면 난리 나잖아요.
네. 어,
아홉 시까지
그러게요.
그러니까,
하면.
예.
그러니까.
예.
네.
그런 규칙. 국, 국장님은 그때 이제 그, 예.
저는 어릴 때 술, 담배 먹지 않는 게 명시적 규칙이었죠.
음.
<laughs> 아, 그렇죠.
아, 아예.
어, 어.
그 규칙이 없으면 술, 담배를 했을까요?
음.
네.
그러게.
그 시절에?
네, 저, 저희는 딱히 사실 규칙은 없었어요.
아, 규칙은 없으셨구나.
제가 워낙 그 망아지 같아가지고
아. 아.
아.
부모님이 컨트롤이 안 되시니까.
<laughs> 근데 아들들한테는 좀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쵸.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그렇죠.
네.
이제 아들들한테는 좀 관대하고
왜냐면 시간이나 이런 것도
네.
예, 예, 딸들한테는 좀 타이트하고 저희 때는 그게 더했죠.
관대하니까. 네. 어.
더 있죠.
예. 근데 이제 이 규칙을 한번 찾아보라고 했는데 어, 뭐 여러분이 찾은 규칙을 여기 한번
네. 음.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좋겠어요.
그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아요.
예, 우리 집의 암묵적 규칙,
그러게요. 음.
예, 또는 명시적 규칙.
명시적 규칙.
규칙.
근데 이제 이 시간에 부제가 엄마 학교잖아요. 그리고 이 청취자들께서는 내 아이를 잘 키우고 싶어서 지금 그 방법을 가르쳐주나 해서 듣고 있는데 왜 내가 자란 가정의 규칙을 지금 와서 찾아봐야 되나?
네. 그렇죠. 네. <laughs> 네.
예, 이렇게 이제 생각하실 수 있는데 왜냐하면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그 권사님 댁에서 있었던 규칙을 아이들한테 적용해 보니까
네. 어. 어.
네.
아이들이 나, 반발이 너무 심했다고.
<laughs> 네, 맞아요.
자, 아이들한테 적용할 때는 어떤 마음이셨어요?
그러니까 적용할 때는 그러니까 그 똑같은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밤에 인제 다니는 게 좀 요즘엔 좀 무섭고 이러다 보니까 인제 안전을 지키라는 의미에서 인제 여자 여자들이 안전하려면 남자들이 밤늦게 다니지 않아야 안전하고 이제 그러니까 아들도 통제하고 딸도 통제했던 건데 요즘 아이들은 열 시면은 그냥 거의 초저녁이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통제하고 딸도 통제. 네.
아.
느낌이.
예, 느낌이 초저녁이죠.
어, 그러니까 엄마, 다른 아이들은 그렇지 않은데 우리 집만 왜 이게 있어요.
예. 예, 그쵸.
그래서 제가, 제가 그 얘기를 계속하는 거예요.
예.
엄마는 아들도, 아들이 좀 지켜야 딸들이 건강하다고 생각한다.
예. 어, 그쵸.
안전하다고 생각한다.
음, 음,
그쵸, 그쵸.
그래서 난 너를 통제하는 거다. 그러면 엄마 너무 가셨어요.
예, 그쵸.
맨날 저한테 그러거든요.
음.
<laughs> 엄마 너무
너무, 너무, 넘어간
<laughs>
가셨어요.
거죠.
어, 너무 갔다고.
예. 근데 인제 아들이 그렇게 권사님한테 얘기할 수 있고 또 그래서 권사님이 밀려서 지금 열두 시에 들어와도 당당하고 뭐 그렇다면 그 댁은 그 규칙에 대해서 협상이 이루어진 거고 가족 규칙에 대해서 협상이 가능한 집이네요.
네. 어. 네. 어. 그렇죠. 어.
그죠? 예, 좋습니다.
어.
그죠?
어.
자, 우리가 왜 이렇게 규칙을 찾아봐야 되냐면 내 원가정에서 있었던 규칙은 부지불식간에 대를 물려 전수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저도 모르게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
음,
그렇죠.
보니까.
이 사람은 자기가 괜찮은 사람이라는 기본적인 생각이 있고 그러려면 내가 내가 자란 집도 괜찮은 집이어야 되고 그러면 내가 자란 방식이 괜찮은 방식이어서 내가 괜찮은 사람이야.
음. 어. 어.
이렇게 은연중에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네.
음,
내가 적용받았던 규칙은 그냥 그대로 우리 가정에 적용하고 그러면 아이도 괜찮은 아이로 자랄 거라고
음. 네.
음, 어,
믿는 것이죠. 예.
음. 아, 그럼.
그래서 예, 그, 그래서 그러는 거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 자각을 하는 것이 우선이기 때문에 이 규칙을 찾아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음.
그죠?
음.
네.
그래서 명시적 규칙은 말 그대로 명시적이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공공연하게 언급된다고 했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거는 가족 구성원 모두가 알고 있지만 이 암시적 규칙, 암묵적 규칙은 모두가 가족 규칙의 존재를 알고 있고 훨씬 더 강력하게 알아서 지키고 있는 건 암묵적 규칙인 경우가 훨씬 많거든요.
음. 음. 음.
그렇죠.
암묵적 규칙.
어.
뭐가 있을까?
예, 그런, 그런데 저희 집은 아빠가 화내셔도 다른 사람은 아무도 화낼 수 없었어요.
어, 그게 암묵적 규칙?
어.
네. 그때 아무도 그걸 자각 규칙이라고 알지 못했지만 나중에 자라서 생각하니까 아빠는 폭발적인 분노가 있었고 아빠의
음. 음. 음.
음.
폭발적인 분노에 아무도 대응할 수 없었어요.
네.
아빠는 왜 별일 아닌 걸로 그렇게 불, 불같이 화를 내세요? 라고 아무도 얘기하지 않았어요.
아, 그냥 가만히.
네. 근데 아빠가 내, 화내시는 내용을 들어보면 그게 무슨 꼭 야단 맞아야 될 일이 아니었고 어떨 때는, 어떨 때는 그냥 지나가시는데 어떨 땐 불같이 화를 내셨거든요.
음. 네.
음.
그러면 그 화를 내시는 이유가 아빠 내부에 있는 거였잖아요.
음.
음.
그쵸.
예. 본인이 뭔가 밖에서 뭔가 잘못됐거나 기분이 틀어졌으면
기분이 틀어져가지고. 예.
음음음 음.
그렇게 정서적 약자인 아이들한테 화를 냈던 건데 거기에 대해서 아무도 아빠는 별일 아닌 걸 지난번엔 지나가시더니 이번에는 왜 화를 내세요?
음 음. 어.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아, 건강하게 말했어야 되는데.
예, 예.
음.
그게 저희 가정에는 암묵적 규칙이었는데 이걸 제가 자각하지 못하고 있을 때는 저도 어떻게 했냐면 폭발적 분노가 있었죠.
어. 네. 어. 아, 나도 모르게.
음.
예, 제가 땡땡땡 왕수학 채점하다가 식탁 깬 사건 말씀드렸죠.
음. 어. 어어 네.
아, 예.
그것도 그거의 일종이죠.
아.
예.
그러니까 나의 감정 그것이 그냥 밖으로 그냥 이렇게.
예, 제 감정을 제가 조절하지 못하고 제가 제 분노를 조절하지 못할 때는 아빠와 같은 방식으로 제가 분노를 처리하고 있었다는 걸 나중에 제가 회복의 과정을 밟으면서 알게 됐죠.
음. 어.
음.
네.
그게 저희 가정의 암묵적 규칙이었던 거죠. 그래서 그걸 자각조차 못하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어른은 그렇게 하는 건 당연해 라고 막연히 믿고 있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음. 네. 어. 아.
저희 집에서 어른이 그렇게 했으니까요.
그러니까.
그러네 또 그게.
예, 그래서 이걸 자각해야 되는 거거든요.
어. 네. 그러니까 참 그러네요. 그럼 집집마다 보면 그런 암묵적 규칙들이 좀 있기는
예, 집집마다 암묵적 규칙이 있죠. 지난 시간에는 이제 국장님께서 극동방송에 있었던 암묵적 규칙에 대해서 잠깐 말씀하셨죠.
네. 음. 어. 우리가 왜 직장 생활할 때도 보면은 그런 규칙들이 나도 모르는데 이렇게 있는 게 좀 있잖아요.
<laughs> 예, 예, 국장님 뭐라고
그렇죠.
어. 어 네.
말씀하셨냐면 댓글이 적게 달리면 말수가 적어지고 분위기가 싸하다.
어. 어. 어.
예, 싸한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난지 제가 여쭤보지는 못했는데 뭐 예,
네.
예.
예를 들어서 제 상상이죠.
어. 어.
뇌피셜인데 예를 들어서 방송에 데-, 그날 방송 마치고 회의가 있는데 방송 댓글 수에 따라 예, 그 임계치가 있겠죠.
예. 예. 어. 어.
임계치가 있어서 어쩌면 그 댓글 수에 따라 댓글이 좀 많이 달린 방송을 진행하신 분은 살짝 의기양양하고 그렇지 않은 분은 살짝 기가 죽고
어. 어. 어
아, 그렇죠. 그런 거 있어요.
예.
어 어.
있어요.
<laughs>
저 유튜브 하니까 동시 접속이나 조회수를 보면서 와,
어, 있어요, 있어?
아, 아, 그런 거 있어요?
예, 그렇죠.
예, 뇌피셜로 한번 해봤는데, 예,
어. 어. 어.
의기양양해지죠.
의기양양하고 그 다음 과정, 그 다음 프로세스, 그 다음 어떤 결정을 할 때도 그날 살짝 의기양양한 사람하고 그날 살짝 기죽은 사람이 다른 어떤 처분을 받게 되는, 예.
어. 어. 어, 처분까지? <laughs>
<laughs> 일들이 만약에 있다면, 예, 이 안에서도 그 규칙이 제법 강력하게
만약에 있다면. 음. 음.
음,
적용된다는 거거든요.
음.
근데 그 규칙이 사, 어느, 어느 틈엔가 잘 생겨났고 모두 다 그 규칙에 적응해서 규칙대로 행동하고 있고, 그렇지만 그게 규칙이라는 건 아무도 모르고,
음. 음. 어, 이미. 뭐.
음,
그렇지만 거기에 따라서 알아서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 충분히 벌어질 수 있는 거죠.
어.
아,
어.
예.
맞아요. 직장 다니다 보면 그런 일들이
그쵸.
그런 많이 나오죠.
은연중에 있잖아요.
그쵸.
네.
근데 이제 국장님께서 암묵적 규칙의 존재를 지난 시간에 자각하셨잖아요.
어.
그래서 방송 중에 또 공공연하게 언급하셨죠.
<laughs> 네.
그래서 이제는 국장님이 그런 분위기로 돌아갈 때, 아, 이게 건강하지 못하다는 걸 자각하셨으니까 완전히 없어지진 않지만 습관이 돼서 모두에게 그게 그래도 어느 정도 건강하지 못한 방향으로 완전히 흘러가는 걸 좀 막을 수는 있게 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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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거죠.
그쵸. 그리고 이미 말할 수 있다는 건 어 그쵸.
말할 수 있다는 건 그게 이제 건강, 반은 건강의 빛 가운데
음.
그러니까.
드러난 거잖아요.
어.
사실 이렇게 빛 가운데 드러나면 그것들의 그, 그 어떤 어두운 영향력 같은 게 없어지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권사님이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런가요?
뭔가 제가 그 실험 대상이 돼 있군요.
어. 어.
<laughs>
<laughs> 네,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왜 지 맞아요.
그렇죠.
왜 직장 생활에서 그러잖아요. 상사가 뭐 어떻게 하면 거기에 딱 맞춰 가지고 우리가 막 그냥 나도 모르게 막 다 따라가고 쉬쉬하고.
네. 네.
쉬쉬하고 따라가고 또 상사가 거기에 대해서 언급하지 못하게 하는 그 눈치까지 알아채고 말은 안 하면서 따라하고 이제 이런 게 생기죠.
어 어. 음. 음. 어 어. 그런 게 있을 수 있는 거죠.
가, 가족으로
그렇죠.
음.
돌아가시죠.
네. 그래야죠.
<laughs>
<laughs>
아, 그러면 가족도
자
예, 가족으로.
건강해지려면 암묵적 규칙이 줄어들어야 되는
그런 거라는 거잖아.
예,
건가요?
어.
맞습니다.
음.
가족이 건강해지려면 이 암묵적 규칙을 명시적 규칙으로 만들수록 가족이 건강해지는데요.
음. 음. 네.
이 암묵적 규칙을 명시적 규칙으로 만든다는 것의 의미는 이 자각하지 못하고 있었던 규칙을 구성원 모두가 자각할 수 있는 규칙으로 만든다는 뜻이거든요.
음.
그래서 아빠는 화낼 수 있지만 다른 사람은 화낼 수 없어, 이런 규칙이 있었을 때 제가 한 번씩 그때 왜 나, 내가 왜
네.
음.
아빠만 그렇게 화를 내세요? 저도 화가 나요.
음.
이렇게 왜 나는 말하지 못했을까? 이 생각이 한 번씩 들
음.
아.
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가정에서 좀 힘이 있고 강한 아이가 아빠가 화를 낼 때, 아빠 저도 화가 나요.
음. 네. 네. 음.
아빠는 왜 별일 아닌 걸로 저한테 그렇게 불같이 화를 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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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얘기를 한다면 그때서야 그 가정이 모두 다, 아, 우리 집은 아빠만 화낼 수 있고 아이들은 화낼 수 없고 아내도 화낼 수 없다는 규칙이 적용되고 있구나 라는 거를 그 자각하게 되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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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렇게 공공연하게 언급되기 시작하면 가족의 규칙을 두고 협상하는 것이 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겠네요. 음. 그쵸. 이미 이제 오픈이
음.
예, 그렇죠. 근데 정말 건강하지 못한 가정에서는 더 강한 분노로 아이의 이 반응을 누르죠.
되었으니까. 네. 어. 막 막아버리는 거죠?
그렇죠.
어디 말버릇이야!
더 강한.
어.
예, 어디서, 어디서 말든, 눈, 어디서 눈 똑바로 뜨고 아빠를
말대꾸를 해, 감히!
어.
쳐다보면서, 그러니까 말하는데 누굴 쳐다보겠어요, 그죠?
음. 어
음.
눈을 맞추라고 난린데, 요새는.
그렇죠. 눈 보는 게 당연한 건데.
예, 예, 옛날에는 눈을 보면 난리가 났잖아요.
어.
예.
맞아요.
그러니까 이 협상이 가능해질 수 있죠. 그래서 아이의 욕구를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가족의 규칙을 두고 한계 안에서 협상한다는 것이 자존감을 높이는 세 번째 조건이었는데요.
음. 음. 네.
이렇게 되려면 일단 그 규칙이 존재한다는 걸 자각하는 것이 우선이기 때문에
음.
음.
원가정의 가족 규칙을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 자각하셔야 그것이 내 가정에 흘러가고 있다는 걸 보시게 돼요.
아.
아 그래서 봐야 되는 거군요, 나도 모르게.
그래서 보셔야 돼요. 예.
음.
지금 이미 난 다 컸고 내 자존감도 결정돼 있고, 근데 내가 왜 그 규칙을 지금 와서 찾아야 하는가?
네. 어.
음.
어.
그 이유는 내가 뭘 흘려보내고 있는지 내가 찾아내야 되기 때문이에요.
음.
그 근데 진짜 그러네요.
음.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통용이 되는 가족 간의 암묵적 규칙 같은 것은 있을 거 아니에요?
예. 네, 있어요.
그런 거는.
음.
어떤 규칙이 있냐면은요. 일반적으로 역기능적인 가족 안에서 통용되는 일반적 규칙 네 가지가 있는데
네.
네.
오늘은 두 가지만 말씀드릴 텐데 첫
네.
네.
번째는 말하지 말라입니다.
말하지
말하지 마.
예, 예, 말하지 마.
마라.
오.
뭘 말하지 마.
응.
내가 본 것 또는 내가 알고 있는 걸 얘기하지 마.
어.
자, 이건 좀 막연하죠.
아, 뭐가 좀 안 좋은 건가요?
음.
자, 예, 그렇죠. 이 가족 규칙의 내용이 되는 건 주로 가족이 지키고 싶어하는 비밀인 경우가 많습니다.
아, 비밀인 경우에.
예, 예를 들면 뭐 아빠의 외도, 엄마의 외도,
아. 음.
음.
혼외자의 존재, 집안에서 자살한 가족의 존재,
음.
음.
엄마나 아빠의 중독,
뭐. 어.
음.
아빠나 엄마의 재혼 여부, 가족 내 성폭행.
어. 어.
이런 것들이 있을 때 그것들을 알고 있거나 그걸 목격한 아이들이 있죠.
음.
그러면 그것이 그 가족이 지키고 싶어하는 비밀인 경우가 많고 거기에 대해서
음.
어.
얘기하지 않는 것. 근데 아이들은 부모가 시키지 않아도 이것을 비밀로 지키면서 가족에게 충성하도록 돼 있다고 해요.
음. 음.
음.
아, 가족에게 충성을 하는 거예요?
예, 아이들은 충성심이 있습니다.
음.
이야.
왜냐하면 이 가족 체계가 무너지면
음.
음.
아이들은 살아갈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안전하지 않은 거죠?
네. 그러니까 아이들은 본능적으로 이 가족 체계,
본능적이구나.
음.
가족 시스템을 유지하려고 몸부림치면서 살아가거든요.
음.
어, 그러면 이거 에너지 소비가 얼마나 많을까요?
<gasps> 그러니까요.
에너지 소비가 엄청 많죠. 이렇게 비밀을 지키는 데는 엄청난 에너지가 듭니다.
네.
그래서 어느 강의를 들어가, 드-, 들으러 갔을 때 이 가족에 대해서 얘기할 때 이 가족의 비밀을 지키면서 살아가고 말하지 말라는 비밀을 지키면 이, 이, 그 가족 규칙을 적용당하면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아침에 누가 나가면서 오늘 침대 매트리스를 하루 종일 좀 누르고 있어.
음. 그랑 똑같아요?
예, 이런 어떤 미션을 받은 것과 똑같다.
<gasps> 아,
그러니까 왜냐하면
어.
그래요?
내가 아는 걸 말하지 않는데도 너무 많은 에너지가 든다는 거죠.
어.
내가 그냥 말하고 싶은 걸 말하는 게 아니라 말해야 될 것과 말하지 않아야
음.
음.
될 것이 구분된다는 뜻이잖아요.
선명하게 그거를 지켜야 되는 거잖아.
예, 지켜야 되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거기에 쓰게 되고 또 말 안 해야 될 걸 한번 말했을 때 그걸 다시 어떤 식으로든 거짓말로 또 이렇게 입혀야 되고 뭐 하나의
음. 음.
음.
거짓말을 하면 그 다음에 한 스무 개의 거짓말을 해야 되잖아요.
음. 아.
그런 어떤 것들이 굉장히 이제 에너지가 굉장히 많이 들죠.
네.
말하지 말라는 규칙을 지키려면.
아.
근데
그렇겠네요.
그, 그렇구나.
많은 가정에 이런 어떤 그 가족 비밀이 사실은 있다고 봐야, 봐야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말하지 말라라는 가족
음.
예, 예, 가족 규칙이 있고 그 내용은 주로 가족의 비밀인 경우가
규칙. 음.
많고.
많죠. 그래서
이런
네.
아이들
암묵적인 규칙이 아무튼 좀 많이 좀 없어져야 된다는 거군요.
예, 없어져야 되죠.
그러네요.
그래서 이 사실은 뭐 엄마의 외도, 아빠의 외도 이런 거에 대해서 아이들이 알아차리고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어렵잖아요.
음.
그죠?
네.
어려우니까 이런 것들은 여러분이 이걸 오픈하려면 상담 과정을 아마 거쳐야 되겠죠.
음.
아.
근데 그게 아니라 뭐 엄마의 재혼, 아빠의 재혼, 뭐 혼외자의 존재,
음. 음.
음.
음.
뭐 배다른 형제의 존재 이런 것들은 여러분이 만약에 하실 수
음.
음.
있다면 어, 엄마 아빠 사정을 알리는 거죠, 아이한테.
그냥 있는 그대로.
예, 있는 그대로.
음.
음.
아, 그 아이의
그럼 어떤 중독 문제도 아이들한테도 이야기하고요.
중독 문제도, 중독 문제도 아빠가 이렇게 하는 게 중독이 이제 내 삶의 고통을 피해서 내가 술로 혹은
음.
음.
게임으로 뭐 혹은 뭐 다른 걸로 도망가는 거잖아요.
음.
그러면 사실은 이렇게 건강하게 얘기할 수 있는 분이라면 중독에 빠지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래서 이 자체가 사실은 딜레마이긴 해요.
그렇겠네요. 음.
그런데 하실 수 있다면 아빠도 여기서 빠져나가고 싶지만 아빠도 쉽지 않다.
음. 음.
음.
엄마도 이 중독에서 헤어나고 싶지만
음.
아.
엄마도 이것이 쉽지 않다. 엄마가 매번 결심하지만 엄마도 모르게 뭐 쇼핑 중독이다.
음. 음.
엄마도 모르게 클릭을 하고 있는 손을 발견한다든가.
음.
드라마 중독이고.
예, 드라마 중독이거나 뭐 이렇게.
음. 음.
그러면서 엄마도 노력하고 있다.
음.
음.
엄마가 삶의 고통을 이렇게 처리해 왔는데
아.
음.
그렇게 노력하고 있는데 너도 좀 좋아, 도와줄 수 있겠니라거나.
어.
아, 오픈을 해요.
근데 오히려 이렇게 오픈을 하면 좋아질 확률은 훨씬 높아질 것
음.
훨씬 높아지고 가족 간의 소통도
같은데요?
음.
되고.
되죠. 근데 이제 부모들이 어떤 생각이 있냐면 바람직하지 모습, 않은 모습을 아이들이 보는 것 자체가 심리적 부담인 거죠.
음. 음, 그게 싫어서.
그러니까 아이들이 모른 척하면 자기가 들키지 않은 것 같잖아요.
아.
그렇지만 참 그 아이들은 모든 걸 알고
음.
다 알죠.
있거든요, 사실.
음.
아이들은 부모들이
그렇죠.
느낌으로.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걸 감지하고 있고요. 훨씬 많은 걸 알고 있는데 단지 그것을 표현하지 않을 뿐이고 인지적인 능력이 떨어져서 해석 못할 뿐이거든요.
음.
그러니 에너지는 얼마나 소모가 되겠어요.
아.
에너지가 얼마나 소모, 그러니까 그 아이가 성장하고 발달하고
그러니까 힘들겠네요.
음.
자기의 삶을 살아나가는데 에너지를 써야 되는데 여기에 에너지를 쓰면
음. 매어 있는 거네.
음.
거기에 에너지를 쓸 수 없고 오히려 부모를 돌보는 아이로 자랄 수 있고 그래서 그 아이가 소위 말하는 성인 아이,
음. 그러니까 되는 거군요.
아이가 되는 거네요.
어린아이인데 애늙은이 같은 아이가 되는데 그 아이가 지금 보기에는 굉장히 잘 자란 것 같고 철이 더 든 것 같지만 나중에 어른이 돼서 보면 걔는 성장이 거기서
어. 어. 아, 네.
멈추게 되는구나.
멈추었기 때문에 부모화되는 그 시점에서 성장이 멈추었기 때문에 자기의 발달을 하지 못하고 성장하지 못한 채로 어른이 돼서 또 미숙한 어른이 돼서 자기 아이와 그런 관계를 맺게 되죠.
어. 네. 그 자녀와 또 그렇게 되는. 그러니까 그렇게 흘러간다는 거잖아요.
예. 그렇게 되면서 이 대를 물려서 전수되는 것이 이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거든요.
음.
네.
예.
네.
두 번째 암묵적인 규칙은 보통 어떤 건가요?
두 번째 암묵적인 규칙은요, 느끼지 말라입니다. 이건 뭐냐면
느끼지 마라.
느끼지 마라.
부정적 감정을 주로 느끼지 말라거든요.
네.
오.
이 역기능 가정에서 가장 그 두려워하는 것이 뭐냐면 역기능성이 있는 가정에서 그 권위자들이 두려워하는 게 아이가 분노를 표현하는 거예요.
음.
음.
왜냐하면 이 권위자, 이 역기, 역기능성이 있는 가정에서 부모들은 아이가 분노를 표현하는 걸 허용하면 그것이 어, 바늘구멍이 뚝을 무너뜨린다. 예, 그 분노가
오.
음.
자기를 삼킬 거라고 생각한다 그래요.
아,
예.
아, 맞아, 맞아.
그래요?
그래서 분노를 굉장히 강하게 억압해요.
맞아.
가장 강하게 억압하는 감정은 분노거든요.
음. 네.
그다음 뭐 슬픔, 수치심 이런 부정적 감정들도 억압시키게 되는데요.
네네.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이 분노를 표현해야 되는데 표현을 못 하다 보면 다른 감정도 억압돼요.
음. 네.
음.
우리의 감정의 수도꼭지는 하나라는 거죠.
음.
하나이기 때문에 그 분노의 수도꼭지를 잠그려면 다른 감정도 흐를 수가 없는 거예요.
음. 다 같이.
네.
음.
그러니까 감정은 느끼지 못하고 생각만 가득한 사람이 되는 거죠. 근데 우리 인간이 살아있다고 하는 것은 감정을 생생하게 느낀다.
어.
그렇죠.
그렇죠.
기쁨, 슬픔, 수치심, 분노, 뭐 상실, 뭐 불안, 두려움 이런 것들을 내가 생생하게 느끼고 그것들을 내가 잘 처리해낼 수 있을 때 잘 살아가고 있는 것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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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음.
느끼는 건 다 느껴야 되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그 감정들이 억압되다 보면 긍정적 감정도 못 느끼니까 굉장히 삶을 아주 그 건조하게 살아가는,
음. 음. 그렇겠어요.
음.
예, 그리고 행복도 잘 느끼지 못하고 생각만이 가득한, 우리가 생각을 쳐낼 수 없어서 힘들 때가 많잖아요.
어. 음. 네. 그렇죠.
그죠? 그 생각만이 가득한, 그리고 해야 할 일로 꽉 꽉 찬 세상에 살아가는, 어쩌면 내가 정말 누리는 삶이 아니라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음. 음.
이 느끼지 말라는 규칙도 굉장히 아이 그 사 우리 인간 존재에게 굉장히 힘든 규칙이죠.
음.
예.
음.
그러네.
근데 여러분 가정에 그 규칙이 있는지 한번 여러분 돌아보시는 것도 중요하고 그래서 아이들이 감정을 표현할 때 특히 부정적 감정을 표현할 때 내가 그 아이를 어떻게 대하는가.
아. 음.
예.
아는지.
그걸 여러분이 한번 돌아보실 필요가 있죠.
음.
그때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
음.
감정은 받아주고 행동은 고쳐주라.
고치고.
감정 코칭의 원칙이
음.
여기에 나오는 거죠.
아이가 부정적 감정을 표현할 때 부모가 할 수 있는 방법이죠.
음.
감정을 받아주는 건 뭐, 뭐예요?
그러니까요.
그럴 수 있겠다.
어, 그렇죠.
네가 그럴 수 있겠다.
어.
화날 수 있겠다.
음.
근데 화난다고 해서 그런 행동을 하면 안
아, 음,
안 된다.
된다.
네.
이렇게 해야지 그 감정 자체를 억압하는 것은
음.
네.
암묵적 규칙으로 그 아이를 억압하고 있는 거라는 거죠.
음.
그러네요.
네.
암묵적 규칙은 최대한 없는 게 좋다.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아, 많이 배웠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네.
숙제 있나요?
아니요, 오늘은 숙제는 없습니다.
어, 네.
아싸! 숙제 없어요.
여러분이
<laughs>
네.
말하지 말라, 느끼지 말라는 규칙이 자신의 원가정에 있는지 한번 돌아보시는 정도?
있는지.
예, 있었다면 내 가정에 아마 적용하고 계실 가능성이 있죠.
음. 어, 맞다는 거죠.
네, 네.